짠. 저 지금 한 20시간째 굶었어요. 난 파 없으면 못 살아 진짜. 아니, 오늘부터 일하는지 몰랐단 말이야. 그냥 오늘 오라 해서 온 건데 유니폼도 안 줬어가지고 당연히 오늘부터 일하는지 몰랐지 나는. 아니 히트텍을 입어야 된다고 나한테 말을 해주든가. 저 그래서 지금 히트텍 사러 가고 있어요. 그냥 오늘은 대충 입고 합시다 이게 아니라 사서 입고 오래. 아니 지유 가는데 히트텍이 없대. 이제 안 나오나 봐. 또 유니클로 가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저 지금 유니클로 가고 있어요. 아니 지금 유니클로에 지금 반팔 나오고 있고. 아, 나 이거 집에 있단 말이에요. 이거 집에 있다고. 나한테 미리 말해줬으면 좋잖아. 근데 나한테 미리 말해줬으면 얼마나 좋아.
알바 끝났는데 이거 줘서 받았어요.
짠. 아니 평일 아침에 사람이 겁나 많아. 다들 출근 안 하냐고.
이거 좀 보세요. 저 개멋지죠? 이럴 시간이 없어. 나 빨리 가야 돼.
아니 뭐야 이거?
야, 이거 싼 거야.
아 그래?
어디 가면 1,000원 넘어.
야 맛있겠다. 맛있. 뜯어줘! 뜯어줘!
아야 망할 것 같아. 나 진짜 여기서 가위 없나?
가위. 가위 없어요. <laughs> 아 이거 한번 제가 먹을게요. 근데 미안. 약간 화장품 아닌가? 어때? 화장품 맛. 이제 이거 먹어볼게요. 개맛있고.
김치찌개 모임. 아 이거
김말이. 와 김말이 미쳤다. 아 이거 진짜 소주부로 마시고. <laughs> 저는 vegetarian이라서 야채 먹어요. Vegetarian이니까.
알겠뽀요.
야, 야, 야. 上がる、上がるって何？上がるって何？教えて。
次、気分上がってる時やります。やべ、今日マジ最高なんだけど、やっぱ、あー楽しいな。あーほんと、今日なんてほんといい日なんだろうな。
テンションが高い。
あ、そうそうそう。で、あげぽよ。マジ今日私あげぽよ。ええな、すごいで。
私はとっぺナナナ。
まだいっぱいギャル語とヤクザ語と日本語をいっぱい。
ではまた皆さん、バイバイ。
아 진짜.
늦잠 잤어요. <laughs> 그래서 아침에 뭐 출근하는 영상 그런 거 찍을 새가 어딨어. 급한 대로 앞머리 감고. 전 눈썹이 생명이거든요. 제 눈썹이 없어서 몰라요. 쥐가 파먹었는지. 짠. 저 이렇게 먹어요. 아무도 안 물어봤지만 저는 여기가 좋아요. 아, 근데 침이 나오니까 뭘 먹어. 이거 먹으러 왔어요. 아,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 그리고 저는 레몬사와 친구는 뭐였더라? 이거 matcha요. 지금 친구가 왔는데 이건 먹고 있었어요. 좀 배고파가지고. 와, 여러분 저 귀 엄청 빨갛죠? 귀만 엄. 야, 나 에링기 먹는다. 에링기래. 나 버섯 먹어. 버섯 먹어요. 버섯 먹어본 적 없어요. 어? 匂いめっちゃいい.
간장 뿌렸어요.
응, 사키 요리. 아, 내려먹. 우와, 우레시.
오아리마시다.
지금 다른 가게 가고 있어요. 지금 다른 가게 가고 있어요. 다 같이. 어떤 새로운 가게 들어왔어요, 지금. 자, 이걸 시켰어요. 또 레몬 사와, 또 뭔 사와요. 아, 저 지금 너무 취했어요. 너무 재밌어. 여러분, 저 오늘 같이 일하는 사람이 오늘 마지막 일이셨거든요. 오늘 마지막 일이셨는데 저한테 이런 귀여운 편지를 써주셨다는. 난 준비한 게 1도 없는데 어떡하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오늘 마지막이시라고 이걸 주셨어요. 전 이제 연명을 세 번째 알바하러 갑니다. 기분이 매우 언짢네요.
이거 살 거예요.
짜잔. 오늘 저 집 가서 삼겹살 파티 할 거거든요. 이게 1,000원. <laughs> 4개 들어있는데 미친. 그리고 제가 집에서 멀어도 여기 마트를 오는 이유, 이게 있기 때문이에요. 1,800원이나 하는 비빔면을 사기 위해서 7시 반에 나가서 10시 반에 들어온 소감은 최악이다. 이게 얼마 만에 먹는 고기입니까? 너무 맛있겠죠? 저 너무 잘 굽지 않았어요? 예. 고기가 다 타버렸어요. 근데 맛있겠죠? 저 완전 지금 쌈장도 있고요. 고추도 있고요. 저 진짜 고추 몇 개월 만에 먹어봐요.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비빔면. 잘 먹겠습니다. 냠냠. 오늘 정말 몰골이 최악이네요. 최악이야. 제가 오늘 꿀 같은 휴무거든요. 오늘은 휴무라서 일을 하나도 안 나가는데 약속이 생겼어요. 저한테 귤 flirting을 했던 그 친구 집에 놀러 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없어요. 친구는 멀리 갔거든요. 어디를. 예. 잘 지내고 있냐? 또 내 맘 그렇게 흔들어 놓고 잘 지내고 있냐고. 가끔 연락 오는 거 재밌어 아주. 그 친구 엄마가 저한테 저녁을 초대해 주신다고. 오카상이 날 너무 챙겨줬단 말이야. 연락도 자주 해주시고 무슨 문제는 없는지 거의 내 보호자면 기로 해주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엄마가 왔을 때 김치랑 이거를 좀 드리고 한국 팩이랑 그 제주 관련된 그 차가 있어요. 청이라고 하는 게 낫겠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어머니 만나러 가요. 어머니가 또 미쳤나봐. 나 좀 결혼하면 잘할 듯. 저 지금 친구 집 앞에 왔거든요. 근데 어느 쪽 벨인지를 몰라서 친구 엄마한테 연락을 넣었는데 <laughs> 답이 없으셔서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짠! 김치랑 김이랑 마스크팩도 준비했는데 전화를 해야 되나? 오늘도 맛있겠는데요? 카레를 먹습니다. 아, 근데 저 콩을 싫어하는데 어떡하죠? 먹어야지 어떡해. 와, 맛있겠다.
ちょっとクッキー生地になってる感じ。
なんかカリカリ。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お茶、日本の일본茶。
일본茶。
이제 집으로 갈 건데 여기 역은 스크린 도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노란 선 안으로 걸어요. 어딜 가든 저런 건 있네요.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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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니, 오늘도 음식을 받아왔어요. 어머니가. 아니, 갈 때마다 이걸 주세요. 이러면 맨날 가고 싶어지잖아. 맛있겠죠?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잖아. 카레랑 아니 이런 게 어떻게 집에 있으시지? 제가 <laughs> 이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를 제가 너무 잘 먹으니까 이것도 싸주겠다 하시면서 주셨어요. 아, 돼지고기다. 돼지고기랑 이게 후츠진츠케 뭐라 그랬더라? 후츠진츠케? 뭐라 그러셨지? 이게 무인데요. 예, 무로 이렇게 만든 거 카레. 아무튼 또 이렇게 음식을 싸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던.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그 큰 김을 그렇게 크게 있는 거 있잖아요. 한 장짜리. 그거를 다 들고 갔어요. 아니 김을 너무 좋아한다고 하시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뜯어서 드셨는데 그게 소금 김이 아니라 그 있잖아요. 불에 구워 먹는 김. 그건 거예요. 당황. 어? 저도 몰랐어요. 죄송해요. 엄마가 분명 소금김이라고 했어요. 그랬는데 뭐 어머니가 뭐 괜찮아. 우리는 고혈압이 있어. <laughs> 너무 웃긴 거야. 우리는 고혈압이 있으니까 짜게 먹으면 안 돼. 괜찮아. 그러는 거예요. <laughs> 김을 그렇게 좋아하신다는 걸 내가 들었는데 그 자리에서 그 김을 한번 드시고 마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 이거는 그냥 드시지 마시고 불에 구워가지고 간장이랑 뭐 깨소금이랑 고춧가루 조금 해가지고 찍어서 먹으면 맛있다. 물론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드시면 맛있으니까 꼭 그렇게 드세요 라고 말을 하고 나중에 제가 김 갖다 드린다고 한국에서 김 오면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바로 그 순간 엄마 전화했어요. 엄마가 뭐 그랬잖아. 어 그래? 몰랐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근데 갑자기 오카상이 어? 엄마? 바꿔주라고. 전화 바꿔주라고 갑자기 상견례 하시고 그래서 전화를 바꿔드렸어요. 근데 이제 오카상이 K-드라마 진짜 20 넷플릭스를 같이 봤거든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넷플릭스를 켜서 같이 봤는데 진짜 한국 드라마가 엄청 많아. 넷플릭스에 봤던 뭐 시청 목록이나 목록에 한국 드라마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만큼 한국을 너무 좋아하셔서 한국어를 조금 하실 줄 아세요. 정말 조금 간단한 거. 어떡해 안 돼! 약간 이런 정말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거긴 한데 그래서 전화를 바꿔드렸는데 이제 우리 엄마 너무 당황한 거야. 그러니까 일본어를 못하니까 저희 엄마는 당황했었고 근데 이제 오카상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을 내가 이제 좀 해드리고 그래서 김장김치 뭐 조금 다음에 보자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훅 끊었어요. 갑자기 좀 뒤에 밥 다 먹고 차를 마시고 있는데 저희 아빠한테 영상통화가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아빠한테는 안 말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저희 아빠는 저를 정말 사랑하시는 건지 여기 일본 부모님이 한국어를 잘 몰라서 다행이지 아빠가 막 뭐? 남자인 친구야? <laughs> 아니라고. 잠깐 설렌 건 맞지만 아니라고. 오카상이 이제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했어요. 영상통화 서로 비춰줬어. 우리 아빠는 안녕하세요. 억지 웃음이랄까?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는 인위적인 예, 서비스맨의 미소로 통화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아빠가 저기 아빠도 보고 싶다고 오도상 다이조부 데스까? 오도상 그냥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랬는데 갑자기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도 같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해서 엄마 아빠가 화면에 둘이 나와 있는데 저랑 오카상 오도상 같이 화면에는 우리 엄마 아빠에서 갑자기 이렇게 돼버린. <gasps> 너무 놀랬던 거의 뭐 상견례를 했다는 느낌으로. 예. 그래서 저는 그때 갑자기 막 땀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좀 당황했던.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밤 11시까지 <laughs> 거기서 놀다 나왔어. <laughs> 친구도 없는데 걔네 부모님이랑만 한 5, 6시간을 그렇게. 근데 더 웃긴 거 <laughs> 다음에 어디 놀러 가재요. 나 상견례까지 하는 건지 모르겠어.
막 이러시고. 근데 나 진짜 이 집 보고 진짜 본받았던 거는 진짜 제 친구가 참 가정교육을 잘 받았겠구나 싶었던 게 뭐냐면 밥을 먹고 설거지를 아빠가 하시는 거예요. 나 너무 놀랬잖아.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럼 안녕. 짠. 제가 만들었어요. 어때요? 자기주장 강한 고추. 잘 먹겠습니다. 나 오늘 생일인가 봐. 생일 케이크잖아 이거 완전. 냄새가 미쳤어. 그냥 역에서 아주 그냥.
원을 들어주는 윤정별.
들어주는 <laughs> 아, 목소리가 엄청 좋더라.
신곡 나왔거든. 오늘 이번 신곡 나왔어.
야, 아빠 목소리는 어쩐지.
에? 우리 안 맞아. 우리는 안 맞아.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아, 넌 안 되겠다. <laughs> 나 아빠가 1절에 기본 불렀으면 2절도 아빠 기본 불러야지.
너에게 빨리 안 해? 응?
내가 지금 화음 준비했는데 아빠가 화음을 하면 어떡해.
너는 화음에 대한 감이 없어.
그러면 그거 하자. 김광석님 거 중에 딴딴딴 딴딴딴딴 <laughs> 그거
그러면 거리에
예 바람에 이거잖아.
바람.
바람에.
야, 친구들한테 가수라 해라.
아, 조용히 해.
아빠 우리 30년 동안 무명 가수 했다 그래.
나 손절 나 절교한다고 친구들이랑 그러다가 아빠 직장인이잖아.
살았다고.
뚜두두두두두.
쓸쓸한 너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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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여러분 저 알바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는데요? 세금 안 뗐어? 세금 안 뗐냐고 당장 말해. 벌써 이런다고? 하긴 지금 좀 덥긴 해요. 저 털옷 입어가지고. これお願いします。 어! すいません。あ、そこにお金が。 미친 거야? 미친 거야 너 지금? 완전 봄 날씨잖아. 저 뭐야? 어머, 어머, 덤블링을 막, 어머. 오늘은 불닭이랑 제가 만든 타코야키예요. 타코야키 만들어봤어요. 막 이래요. 빵꾸나고 난리가 났어요. 제가 월급이랑 월세랑 하고 나니까 돈 남는 걸로 우쿨렐레를 샀어요. 아, 그치, 뛰어야지. 아, 그치. 아, 뛰어. 아, 아깝고. 어, 뭐야. 아니, 거의 여기, 저 거의 지금 저 틱톡 찍어야 될 판이에요, 지금. 짠. 저도 지금 여기서 좀 틱톡 찍고 싶은데 어떡하죠? 아니, 할 게 없어서 여기 왔어요. 다들 나 사진 찍어달라 할까? すいません。私動画撮ってもらえますか？はい、ごめんなさい。動画で大丈夫ですか？ 짠. 그 일본에 갑자기 일본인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라스트 오더가 8시래. 7시 50분인데.
귀여워 죽겠대.
친구는 이거 시켰어요. 저는 이거 시켰고 아직 친구 건 안 나왔어요. 자, せーの 오른쪽 왼쪽 찌찌. 친구가 준 과자들이에요.
엄마! 어? 200칼로리? 아니 근데 누가 3월에 이렇게 눈을 볼지 누가 알았겠냐고. 에? 저 거의 한방눈이에요, 한방눈. 저 오늘 알바하다가 메뉴판으로 맞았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그래서 수기로 주문을 받는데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이제 커피는 이걸로 하시고 네, 일본어로 선택이긴 한데 아무튼 기본이 토스트랑 계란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자꾸 계란 두 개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추가해달라는 거구나 하나를 생각해서 추가야 여쭤봤어요. 근데 무슨 갑자기 한 번 질문했는데 무슨 역정을 내시면서 아 추가 아니라고 막 그러는데, 그리고 마스크 써가지고 진짜 아, 뭐라는지 모르겠는 거야. 진짜 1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듣다 못해서 다시 한 번 또 물어봤어. 아 저희 기본으로 나가는 건 계란 한 개인데 혹시 하나는 추가하시는 거냐. 그래서 또 뒤집어지게 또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눈물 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 그냥 다른 직원을 불러드리겠다. 그러니까 솔직히 거기서 우는 건 너무 쪽팔려서 너무 죄송하다. 솔직히 난 죄송한 거 모르겠어요. 근데 죄송해야죠. 죄송하다 그랬는데도 또 이렇게 화를 막 엄청 내시는 거예요. 진짜 거의 막 나는 그래서 내가 진짜 엄청난 진짜 큰 잘못을 한 줄 알고 난 거의 커피 쏟은 줄 알았어요. 이제 보다 못해 이제 거기서 저는 이제 눈물 거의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거든요. 근데 옆에 여자분이 이제 참다 못해서 그런 건지 이제 그 할아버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손님이었는데 막 아 여기 신입이잖아요 하면서 다른 직원 불러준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일본인끼리 일본어로 아 그러는 거예요. 난 그래 당연히 이해하신 줄 알았어. 다른 직원 불러드리겠습니다 하니까 거기서 그렇게 던진 게. 근데 그게 딱딱하든 안 딱딱하든 맞으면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잖아요. 거기서 내 눈물 나오는 거예요. 진짜 눈물 나는데 진짜 그 할아버지랑 무섭고 이게 아니라 너무 짜증나고 아 내가 왜 이런 취급을 받는 거지? 내가 지금 잘못한 게 뭐지? 이러면서 눈물이 엄청 나는 거예요. 그랬는데 메뉴판 또 주워야 될 거 아니야 또. 또 메뉴판을 또 울려서 또 메뉴판을 줍고 있는데 그 여자분이 같이 주워주면서 괜찮냐고 하는데 거기서 또 오열. 아 진짜. 그러니까 주방에서도 화들짝 화들짝 뒤에 가서 좀 쉬라고 그 말에 또 뒤에 들어가서 또 3차 오열. 아 진짜 워홀 오시는 사람들은 일본어 공부 진짜 개빡세게 하고 왔으면 좋겠어요. 저 제 꼴 나지 마시고. 그래서 기분이 좀 안 좋아요 많이.